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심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동차 라이트가 꺼져서 수리를 하기 위해서 카센터를 찾을 것입니다. 자동차 라이트가 어두운 길에서 환하게 앞을 밝혀주듯 우리 삶의 중심에 언제나 함께할 앞을 밝힐 희망의 등불을 밝혀서 오늘도 내일도 아름다운 삶, 즐거운 인생길에 힘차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꺼져버리니까 이게 밤에 <laughs> 몰라가지고 한쪽 눈이 없어가지고 라이트 사람이나 차나 앞이 깜깜하게 안 보이면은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라이트 카센터에 급히 와가지고 지금 라이트 교체 중입니다. 하나 갈아 넣는 거죠 뭐. 역시 기술이 좋은 겁니다. 정말 좋아요. 나는 뭐 멍청인가 봐. 이런 것도 스스로 못 고치니까 스스로 할 줄 알아 하기가 그러면 또 안 되겠죠. 각자 자기 분야가 있으니까. 저는 목수니까 목수일만 열심히 해왔고 이제는 목수일 안 하니까. 여기는 배터리는 녹색으로 잘 보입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라이트 갈아 주시고, 예. 이렇게 또 영상 하나를 만네. 사장님 지금, 예? 라이트 가는 거 제가 영상 찍고 있거든요, 하나. 왜냐면 유튜브에 올리려고. <laughs> 우리 사장님 잘 하신다고. 얼굴은 안 나옵니다. 얼굴은 안 나오고, 그만 손만 이래 나옵니다. 이래 딱 정리해 주시면 이제 앞이 환하고 밤길 다니는데 걱정도 없고, 예. 우리 사장님께서 또 멋지게 정리를 해 주십니다. 그 기술이 최고인 게 지금 보면 다른 이런 거는 필요 없고 현업 기술. 그러면 뭐 지금 깜깜하게 다니는 라이트도 이제는 환하게 잘 보일 테고, 항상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죠? 예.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에이, 멀쩡하게 됐습니다. <laughs>
세상이 이래서 각자의 전문 분야가 있나 봅니다. 목심누리는 목수로서 오래도록 직업 삼아서 가정경제를 바쳐왔었고 또 직업인도 자긍심 항상 높여왔답니다. 각자 각자 우리 모두가 자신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 나갈 때 더 아름답고 즐거운 우리들 인생 삶이 되나 봅니다. 목심누리도 최선을 다해 항상 지금은 아름다운 삶 즐거운 인생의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